파크골프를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와!
보니아라 파크골프 남팀장입니다. 퍼팅 연습 정말 중요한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저희 보니아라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나이스.
바로 파크골프 퍼팅 홀컵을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택배비 5,000원만 부담하시면 이 홀컵을 여러분께 바로 보내드립니다.
휴대용 퍼팅 홀컵으로 야외에서 퍼팅 연습을 할 때는요.
선착순 100명 한정이니 서둘러 주세요. 평소에 쿠팡에서 물건을 구매하고 계시다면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용 퍼팅 홀컵으로 야외에서 퍼팅 연습을 할 때,
010-3741-4777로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1. 성함. 2. 핸드폰 번호. 3. 택배 받으실 주소. 4. 평소 쿠팡에서 자주 구매하시는 물품 종류 3가지를 함께 알려주세요. 택배비 5,000원은 기업은행 010-3741-4777 남혜경 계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특별한 이벤트의 비밀은 바로 함께하는 즐거움에 있습니다. 저희 보니아라 파크골프는 쿠팡 파트너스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휴대용 퍼팅 홀컵이.
여러분은 추가 부담 없이 쿠팡에서 동일한 가격으로 물건을 구매하시지만 여러분은 별도 부담 없는 쿠팡 구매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 힘을 모아 여러분께 더 좋은 선물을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쿠팡에서 물건을 구매하실 때 보니아라 파크골프 채널을 통해 접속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을 계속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큰 즐거움과 행복으로 돌아오는 특별한 동행. 파크골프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동참을 기다립니다. 이 영상 설명글을 보시면 자세히 설명이 있습니다. 이 영상 파크골프공을 쿠팡에서 구매하시면 보니아라는 쿠팡에서 일정 수수료를 지급받습니다. 감사합니다.